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오늘은 지금 오전에 지금 한 열 시쯤 됐는데요. 어, 말벌망을 조금 설치하다가 애들이 막 좀 사나워서 조금 쳐다 말았고요. 요거 지금 그 쳐다보니까 앞에 그 좀 빈 공간, 지금 넓은 공간들에 보니까 이렇게 벌들이 좀 기어다니는 현상들이 있거든요. 그거는 뭘 이야기하는가 하면, 여러분들도 저 봉장 주변에 이제 빈자리들 이렇게 좀 헐빈한 장소 있잖아요. 풀밭 같은 데 말고 이제 좀 흔히 보이는 장소에 가만히 앉아서 자세히 보면은 기어다니는 벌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따 그거 기어다니는 거 몇, 몇 장 찍어서 보여드릴 건데, 그렇게 기어다니는 벌들이 이제 진드기 피해일 수도 있고요. 그지 뭐 진드기 피해일 거예요, 지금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이제 뭐 펄짝펄짝 뛰거나 이러면 뭐 노제 마라 그러긴 하는데, 일단은 기어다니고 날개가 불구인 걸로 봐갖고는 전체적으로 이제 그 진드기 피해라고 우리가 예상을 합니다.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 요맘때쯤에 이제 벌들이 다 사라지는 경우, 뭐 피해는 지금부터 해갖고 가을에 구월, 시월 돼갖고 봉판만 남겨놓고 벌들이 다 사라지는 경우를 봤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 진드기 피해를 되게 심하게 봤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바짝 서둘러서 하긴 해도 꿀 뜨고 난 이후에 네 번 방제하고 말고는 이제 뭐 고압 분무기로 가지고 이제 중간중간에 한번 친 게 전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대로 한번 친 거는 그때 꿀 뜨고 난 이후에 한번 한 게 전부고, 어, 그래서 하여튼 지금 일단은 피해가 있는 것 같으니까 오늘 요거 이제 그 준비된 게 지금 약이 뭐 속살만 치던 게 좀 있긴 있는데, 오늘은 속살만 보다는 어, 오전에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한 줄만 요걸로 가지고 칠 건데요. 왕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나오죠. 나오는데 이게, 어, 뜯어서 뭐 하루 정도 뭐 이렇게 좀 냄새를 조금 이렇게 좀 날아가게끔 펼쳐놔야 된다는데, 저는 뭐 특별히 지금 요 지금 분봉군들이 지금 한 최소한 넉 장, 다섯 장 들어오면 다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한 장 정도 넣게 돼도 큰 문제는 없어요. 없는데 어떤 분들은 또 막 뭐 주고 나온다 하는데, 저는 이렇게 그렇게 피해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바로 넣습니다. 넣고 요것도 이제 요것도 나라에서 준 건데 매매나 또 같은 종류들이거든요. 같이 뭐 이렇게 만푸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저는 같이 넣습니다. 넣고 뭐 생기긴 똑같이 생겼어요. 이렇게 요걸 같이 다 넣을 건데 오늘 이렇게 같이 할 겁니다. 작업.
여기 지금 한 육십 개 조금 넘는데 준비된 게 한 오십 개밖에 안 돼요. 그래서 다음날 또 요게를 준비를 해 갖고 넣어야 될 것 같고, 오늘 작업량은 요 한 줄만 넣을 거거든요. 넣을 거고, 훈연기 요거 이제 저번 시간에 저는 이제 급하면은 그냥 이렇게 박스 태우거든요. 냄새는 좋진 않는데 급할 때는 이렇게 씁니다. 쓰고, 밀랍 찌꺼기 요런 거 많이 넣으면은 이게 그 뭐라 그럴까, 이 통 주변에 많이 달라붙어요, 이 물질. 그래서 몇 개 정도 넣고 난 다음에 요게 이제 요거 요게 이제 펠렛인데 전용으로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. 요게 지금 한번 넣게 되면은 거진 뭐 오전 오후까지도 쓸 수 있을 정도 많은 양을 넣게 되면 쓰거든요. 되게 편리하게 씁니다. 그러니까 봉분이 많지 않을 때는 봉분이 많지 않을 때는 그냥 이렇게 일반적인 그 뭐 쑥이라든지 이런 걸 하게 되는데요. 장시간 많이 해야 될 때 같은 경우는 좀 불 붙이는 일도 번거롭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고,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얘네들은 연료용이기 때문에 열을 받아버리면 이, 이런 데 놓고 그냥 이렇게 뭐 잠깐 뭐 차 한잔 하고 오면은 구멍이 뻥 날 정도로 이렇게 열을 세, 열이 세거든요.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일단 고래 이제 펠렛용으로 이렇게 펠렛으로 가지고 훈연기가 나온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요. 일단 오늘은 사실 요거 이제 요게 원래 처음으로 이제 분봉 받은 건데, 저희들 봉장에서는 요거 한 통 분봉 들어왔어요. 분봉이 났어요. 나가지고 저 없는 사이에 나갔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요게 한 통 받아 놓은 게 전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벌들을 너무 강하게 너, 너무 또 이렇게 좀 관리를 너무 좀 소홀히 하고 좀 벌통을 자주 안 열어, 안 열고 하다 보면은 분봉이 나는 수도 있죠. 그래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뭐 봉장을 간다든가 이런 분들은 또 이런 저 분봉이 많이 날 수도 있습니다. 얘들이 좀 성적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빨리 늘진 않아요. 보니까 이게 지금 몇 번을 두 장에다가 세 장을 가지고 충, 정소를 해줬는데, 그러니까 축, 그 벌 지원을 해줬는데 안 늘어나요. 여왕이 시원찮은 건지 일단 지켜보고 있습니다. 어, 분봉 나온 것들이 산란도 잘 나가고 하는데 얘네들이 좀 안 나가더라고. 이 정도 기간 돼서는 벌써 이렇게 넘쳐야 되는데 안 나가요. 자, 요거는 이제 할 때는요, 제, 보편적인 우리가 그 왕스를 넣을 때는 요런 식으로 많이 넣죠. 요렇게, 요렇게도 많이 넣고요. 뭐 이건 자유니까 이렇게도 넣기도 하고, 또 무슨 방법이 있죠? 그냥 이렇게도 넣기도 하고.
이렇게도 넣기도 하고. 이제 사실 이런 데는 이제 이렇게 벌들이 껴가지고 못 들어가잖아요. 이게 실질적으로 약은 이쪽으로 먹을 수도 있죠. 약 효과가. 요거는 뒤에 같은 경우, 요 뒤에 판 같은 경우는 또 안 먹을 수도 있어요. 그럼 요런 것도 뒤집어 줘야 되잖아요. 요런 불편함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앞에 소문 입구에다가 넣어주는 경우는 한 사 일 있다가 또 뒤집어 줘야 되는 현상들을 가지고 있죠. 그러니까 그런, 그런 번거로움도 있죠. 예, 저는 이제 요걸 요렇게 해갖고 Z자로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, 그죠? 꽉 누르면 Z자 나오거든요. 그러면 이제 벌들이 제일 왕성하게 많이 다, 다니는 사양기 쪽이나 사양기 쪽이나 벌들이 많이 나, 이게 드나드는 꽃가루 저 떡, 화분떡 먹는 방향이나 이런 쪽에다 놓게 됩니다. 이렇게 제일 많이 왕성하게 다니는 데다가. 또 얘네들은 이렇게 놔놓으면은 이 바닥에 붙는 면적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골고루 다 묻혀 갖고 와요. 그래서 뒤집어 줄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저는 이렇게 합니다. 하고 각자 또 하는 방법이 계시겠지만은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 하고, 오늘 요거는 이제 어 다음번에 봐가지고 또 다른 약은 어떻게 쓸 건지 또 하는데, 일단은 한 개씩 다 벌들이 지금은 벌들이 양이 많아 갖고 사실 속살만 하나하나 치기는 좀 불편한 것 같아요. 겨울이나 좀 추운 날씨 같은 경우, 봄 같은 경우에는 착봉이 돼 갖고 뿌리기가 편한데, 요즘같이 더운 날씨 뚜껑 열면 왕 다 날라오거든요. 요 정도 같으면 봉군이 좀 약해서 좀 덜한데, 강군 같은 경우는 벌통 뚜껑 열자마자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로 벌들이 양이 많거든요. 요렇게 넣어주면 됩니다. 일단 오늘은 진드기를 잡는 쪽에서, 자, 자, 이렇게 벌량이 이렇게 붕 뜨고 많을 때는 속살만 뿌리기가 쉽진 않아요. 이게 지금이 다 덜쳐갖고 막 뿌려야 되는데 벌들이 요란스러울 것 같기도 하고, 이제 입구에다 넣어주면 좋기는 한데 편하긴 하는데, 입구에 넣는 거는 한 번 더 잡아줘야 되고 효과가 위로 올려주는 게 좋긴 좋습니다. 안에 내금도 하고 벌량도 확인도 하고, 이제 위로 볼 때는 저들 같은 경우 위에 뭔가 이렇게 뭐 덮여져 있는 거 없기 때문에 위에 뚜껑 여는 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는데, 노상에 바깥에 그냥 놔두고 쓰시는 분들은 위에 걸 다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할 거라고 보시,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들 같은 경우는 그냥 위에서 바로 뚜껑 열으면 되니까 또 보는 것도 편합니다.
지금은 소비들이 <clears throat> 지금은 소비들이 그래도 넉 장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. 지금 요것도 지금 어 부러졌다. <clears throat> 지금 같은 요런 경우에는 요거 지금 뭐 여섯 장이라도 여섯 장이라도 꽉 찬 여섯 장이 아니긴 하는데, 요즘엔 살짝 축소지 지금 소비를 많이 넣는 건 손해를 보거든요. 놀면서 집 지으라고 했는데 벌들이 많을 때는 집도 짓는데 뭐 택도 없어요. 이제 요거는 요 정도 찼으면 그냥 더 이상 볼 것도 아니고 그냥 이대로 두면 됩니다. 두면 되는데 벌들이 생각보다는 조금 양이 적어요. 요것도 내금을 정밀 내금을 해가지고 산란 안 나가고 별로 이렇게 꽃가루 별로 없는 것들은 좀 격리판 바깥쪽으로 이렇게 조금 축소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요렇게 어 진드기 방지하느라고 지금 이제 오전 한 열 시쯤에 이렇게 지금 시작을 했는데요. 요거는 방제를 어떻게 하는가 하면 속살만 이렇게 분무기로 직접 여기다 뿌려주는 방법을 하든가 안쪽으로 앞으로 하는 거 이런 건 지금은 의미가 없어요. 그냥 그, 그 개체수 줄이는 정도지 그게 완전 방제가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제대로 하려 그러면 네 번을 하는데 이십 일 동안에 네 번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보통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해갖고 뭐 약제 처리를 하든가, 그것도 약도 이제 한 번은 이거 썼다가 한 번 저거 썼다가 이제 돌아가는 종류로 가지고 하고, 그러고 난 다음에 그, 그 방제 처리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또 이제 또 다른 약제들 나중에 또 겨울 나기 전에 또 하겠지만은, 일단은 이 정도 이제 기는벌이 있다 치면 조금 어, 내용이 좀 위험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방제를 어떻게 할 건지는 이제 본인이 정하셔야 되, 정하셔야 되고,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시간 관계상 요 이제 진드기 약은 저 스트립제로 한 장씩 넣습니다. 넣고 일단은 지금 넣고 있습니다. 넣고 있고 저 끝에까지 넣을 건데, 어, 오늘은 그런 내용 찍어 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요때 못 잡으면 또 내년 봄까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오늘 그 진드기 약 넣는 거 하고 그런 내용, 또 이제 벌들이 이렇게 기는 벌이 있을 때는 요런 현, 저 진드기 피해가 있기 때문에 꼭 해줘야 된다는 거, 여러분들도 그 기는 벌이 있는지 정확하게 좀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